안녕하세요. 이번 리뷰는 라이브 시즌 잔해 은카입니다. 부계정에서는 라이브 시즌 위주의 선수를 써보려고 구매를 하게 됐는데요. 꽤 오랜 기간 사용을 했습니다. 영상에서도 많이 보이지만 주발 선호의 화려한 개인기 스피드 드리블러답게. 직접 해결하기보다는 드리블 체감이 좋아서 다른 선수에게 기회를 만들어주는 용도로 활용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헤더는 정확도가 좀 떨어집니다. 기대하기 힘들고요. 주발로 올리는 크로스는 꽤 위협적인 편입니다. 자네는 고유 참여도 3-1로 굉장히 좋고요. 히든 특성 중에 라인 깨기가 있어서 침투하는 움직임이 좋습니다. 솔직히 골 결정력이 조금 아쉽고요. 놓치는 장면도 많고 골대를 자주 맞춰서 결국엔 판매를 했습니다. 드리블 체감을 중요시 한다면 200만 BP의 저렴한 17 시즌 잔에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마저 하이라이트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I did it all for love. Yes, I did it all for love. Oh. They say fools believe in it, so I guess I'm one of them. Don't you know? I fell for fools' God, I fell for fools. Gold, what did I know? What did I know? I fell for fools. Gold, I fell for fools. Gold, what did I know? What did I know? You a fool's gold! Yes, I did. <목소리> 자매도 솔직히 우리 <목소리> 둘그 같은 건 진짜 괜찮고 <목소리> 와... 아니 뭐 아니 아유 저 자네 저거 그냥 Break down. Holding on to my breath, no sound.